안녕하세요. 수수꽃다리입니다. 오늘은 멋진 주말 또 창고방에 올라와가지고 아이들하고 눈맞춤 하고 있고, 아, 수수는 오늘 몸이 컨디션이 상당히 안 좋답니다. 찾아오지 말아야 할 것이 찾아와가지고, 이놈의 감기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와가지고 찰싹 붙어가지고 떨어지지 않고, 지금 코 맹맹이 소리에 <laughs> 코 맹맹이 소리에 입도 바짝바짝 마르고 그렇답니다. 여러분들은, 어, 감기가 찾아오기 전에 건강 관리 잘 하셔가지고 꼭 감기라는 것이 찾아오면 너무나 씩씩하게 물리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아이들 눈맞춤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 아이는 립스틱. 아, 수수는 립스틱을 굉장히 좋아한답니다. 어떻게 이런 색감을 내어주는데 사랑하지 않을 수가 있을까요? 여기에 반해서 또 얘는 굉장히 착하기도 하죠. 가격도 그렇고. 그리고 순둥순둥하게 또잘 커준답니다. 이런 립스틱. 그래서 수수가 립스틱을 제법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많이 가지고 있고. 얘는 스파이시. 여기가 지금 이렇게 선반 밑에. 선반 밑에서 열어고 있는데 그래도 아침 햇살이 잠깐 지나가기는 한답니다. 여 선반 밑에서 이렇게 지나가기는 하는데 월요일 날 비가 온다고 하죠. 그래서 지금 날씨도 너무 좋고 이게 뭐 겨울 날씨인지 봄 날씨인지 헷갈릴 정도로 날씨 날씨가 너무 좋답니다. 그래서 요아이들 어 물관수를 한번 해 주고 싶은데 수수가 또몸 상태가 이래서 할수 있을지 없을지 장담은못 하겠고요. 그리고 요아이는 유아 독조와 진짜 너무 멋지지 않나요? 예, 만원에 객매받아 와가지고 굉장히 많이 자랐답니다. 많이 자랐고 선반 밑에서도 음뭐실 그렇게 까탈 부리지 않고 예쁘게 잘 있어주는 것 같아요. 예쁘게 잘 있어주고 음 그리고 이쪽으로 와가지고 요 아이가 천사젤리라는 아이랍니다. 얘도 완전 돌띠같이 굉장히 건강하게 잘 있고 천사젤리고요. 아, 나 진짜 날씨가 어째야, 어째 진짜, 이렇게, 이렇게 따뜻할까요? 자, 요 아이는, 요 아이가 다코파 이도로 와가지고, 음, 9월달에 너무 힘들어가지고, 얘도 뿌리커팅을 당해서, 이렇게, 한 몸이 두 몸이 되었답니다. 따로 분리가 됐는데, 같이 붙터가 있던 아이라 붙터가살아라고 이렇게 분갈이를 해 주었답니다. 해 주었고, 아이고야, 얘도 색감 너무 이쁘네요. 세상에나, 이런 색감을 이렇게 이쁘게, 요런 색감을 내어주는데, 우리가 어떻게, 다육이 노동을, 얘가 부에불라라는 아이네요. 어 작년보다는 요 부에불라가 작년보다는 색감이 영왕덜 들어온 것 같아요. 덜 들어온 것 같고, 연업 색감 때문에, 뭐, 베란다 거리대나, 어, 옥상에, 노지에서 키우시는 분들이 보면, 굉장한 노동을 많이 하죠. 뭐, 햇살 좋은 날은 또 밖으로 꺼집어냈다가, 베란다 거리대로 꺼집어냈다가, 다가 이런 노동들을 굉장히 많이 한답니다. 그만큼 또 힐링이 된다는 거죠. 그만큼 힐링이 된다는 거고. 얘는 레드 타이거 저는 이렇게 붙은 몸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답니다 영상에 담기도 꽤 힘들고 근데 이렇게 이렇게 보면 또 굉장히 예쁘기도 하답니다 예쁘기도 하고 얘는 호피에보니 호피에보니라는 아이고 얘도 색이 많이 들어왔네요 창고방에서도 기특하게도 이렇게 또 색이 들어와 주는 아이들이 있답니다 이 아이는 크리스마스, 그리고 수수가 굉장히 예쁘라는 미국 원종에 보니, 아, 진짜, 여런 여름 삘에 살짝 뒤로 뒤집어지는 이런 느낌 좋아한답니다. 이렇게 감기가 찾아오다 보니까 지금 입이 바짝바짝 바짝 마르고 까떡이는안 되던 발음이 더 힘들어지네요. 더 힘들어지고. 자, 수순의 도깨비 한번 보세요. 얘가 여기 옆에서 또 요렇게 꽃대가 올라오죠. 아무래도 얘들이 날씨가 너무 따따 따뜻하다 보니까 봄이라고 착각하는 건 아닌지 모르겠어요. 날씨가 뭐봄 날씨보다도 더 따뜻하고 <laughs> 이러니까 지금 낮기온 차하고 한 10도 정도 차이가 나더라고요. 보통 뭐 19도 정도 되면 새벽 온도는 9도 정도. 요 정도 요렇게 되니까 온도가 얘네들한테 딱 적당하고 좋은 거 같아요. 적당히 좋은 거 같고. 자 이렇게 또 밖으로 나왔답니다. 여기 노숙하고 있는 아이들 어젯밤에 요대로 요렇게 잡고요 새벽 온도가 그닥 찹지가 않아서 그냥 요대로 재웠는데 살짝 이슬을 머금기, 머금고 있기는 하답니다. 이슬을 머금고 있지만 그래도 굉장히 비 맞고 나서 아이들이 굉장히 튼튼해졌답니다. 튼튼해졌고 우와 얘도 소간지에 도 굉장히 튼튼해진 것 같아요. 많이 튼튼해졌고, 이렇게 어, 그냥 이렇게 딱 보기만 해도 어머 뭐 아이들이 많이 건강해졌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한답니다. 지금 여아이. 요, 콜로라타, 어젠가 그젠가 보여드린데, 그 때문에 또이런 색이 들어오지는 않았답니다. 않았는데, 세상에 날씨가, 낮 온도가 너무 뜨시고, 또 뭐, 새벽 온도도 8도, 9도 이렇다 보니까 색이 너무 예쁘게 들어오는 것 같아요. 뭐, 아이는 이렇게 물음이 와가지고 새 뿌리를 내리고 있지만, 음, 색감 하나는, 어, 하루 사이에 요렇게 예뻐진 것 같습니다. 어떻게 이러니 우리가 요 힘든 노동을 안 하고, <laughs> 안할 수가 없죠. 또 요런 힐링을 받기 위해서. 진짜 예쁘다 예쁘다라는 말밖에는 안 나오고 또여요 아이도 요 아이가 소멀리에라는 아이랍니다 소멀리야 정말 멋지고 예쁘네요 요즘은 얘도 가격이 많이 착해졌더라고요 많이 착해졌고 수수가 데리고 올 때만 해도 뭐 그래도 조금 했었죠 했는데. 어쨌든 올해는 다육이들이 보면 굉장히 가격들이 전체적으로 다 너무 착한 것 같아요. 너무 착하고. 얘는 SP랍니다. 착해서 지금 시작, 이렇게 다육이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아마 굉장한 득템이 아닐까 싶으라는, 싶으다는 생각도 든답니다. 수수가 <laughs> 이렇게 할 때는 정말 좋은 아이들 품고 싶어도, 음 가격이 만만찮아서 포기했는 애들이 굉장히 많았죠. 많았는데. 와, 얘는 마왕이랍니다. 얘가 너무 이쁘답니다. 수수는. <laughs> 어쨌거나. 어쨌거나 굉장히 예쁜 마왕이고요 아이고야. 마리아철아도. 요아이 한번 보세요. 요아이가 딱 요렇게 생겼죠. 너무나 이쁘게. 요아이 말고. 요아이 말고 요아이. 요아이하고 똑같이 생겼죠. 생긴게. 얘도 마리아철아랍니다. 이게 지금 선반 밑에 있어갖고 카메라 갖다 대기가 조금 조금 상그랗기는 한데 얘는 햇살도 굉장히 좋은데 있는데 색을 오히려 더뺀것 같습니다 색을 뺐고 아따 고놈의 색깔이 뭐가 그렇게 중헌디 고놈의 색감이 자 얘도 와 진짜 예쁘다 칠랄레팔랄레 하긴 하지만 그래도 예쁘네요 예쁘고 고놈의 물들이는 게 뭐라고 이렇게 고생을 하고 지금은 또 이렇게 색을 빼는 아이들도 많지만 또 따뜻한 겨울이 지나고 추운 겨울이 지나고 따뜻한 봄이 오면 그때쯤 되면 또 얘네들이 엄청 또 예뻐질 거랍니다. 예뻐지고 또 여름이 오면서 또 물이 살짝 빠지기는 하겠지만 어 지금은 예쁘다기보다도 어 건강하게. 그냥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겨울만 잘라 주기를 바랄 뿐이랍니다 그럴 뿐이고 뭐 봄이 오면 어차피 또 예뻐질 거라서 예뻐질 거라서 크게 욕심내면 욕심이 지나치면 하를 부른다고 욕심을 내지 않기로 했답니다 요 아이 한번 보세요 요 아이도 이렇게 물이 들었답니다 이게 무슨 일이야 진짜 꽃대도 살짝 올라오는 것 같고 이렇게 물이 들어서 예쁘지 않나요? 물이 들어서 예쁘기는 한데, 이제 여기서는 더 이상 욕심을 내면 안될것 같아요. 너무 욕심을 내다 보면 육체적으로 너무 힘들기 때문에, 그냥 목마른 아이들만 물만 조금씩 축여주는 걸로 해야 되는데, 그게 또잘 될지, 이렇게 날씨가 좋으면 우리가 또 그게 잘안 되죠. 잘안 되기 때문에. 세상에 이 꼬집한 아이들까지 이렇게 이쁜 색감을 내어주는데, 아, 진짜 이러면 안 되는데, 자꾸 육체적 노동을 해서는 안 되고, 그냥 겨울만 잘라주면 되는데, 또 이놈의 해살 포기를 못해갖고, 또저 안에 있는 아이들을 또 밖으로 꺼집어낼지도 모른답니다. 왜냐하면. 다음 주까지 굉장히 뜨시더라고요, 뜨시고. 그랬는데 일단은 안 꺼집어내기로 마음을 먹고는 있지만, 아마 마음만 그렇게 먹고 있지, 손은 아마 저 아이들을 드어내고 있지 않을까. 드어내고 <laughs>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 자, 이제 밑으로 또 내려와가지고, 요 아이. 요 아이가 천리향이랍니다. 다른 분들 영상 보니까 꽃대가 올라온다고 하시더라고요. 수수도 이렇게 보니까 수수네 것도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네요. 신기하다, 진짜. 이렇게 꽃대가 올라와가 얘가 언제쯤 꽃을 피워줄지는 모르지만 수수네 천리향도 이렇게 꽃대가 올려 올라온다는 거 소식 전하면서 오늘도 두수 없는, <laughs> 두수 없는 수다를 주저리 주저리 한번 떠들어 보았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